열으라고. 따라라라따. 딸내미, 애기 모자.
근데 얘들이 무섭게 생겼다.
이게 그냥 큰일 났을 것 같아, 이제.
아, 다,
그 개구리 밥 써?
어.
그래.
그거 진짜 3개월 딱 쓰고 하니까 못 하겠더라고. 애가 자꾸 뒤집어가지고.
버려야 돼.
<laughs> 나눔.
버려야 돼. 어, 잘했어.
나눔. 버리는 거 돈 들어.
다음 주 토요일이죠? 맞아요?
맞아.
무슨 다음 주 토요일이야? 다다음 주지. 다음 주지. 다음 주야? 오늘 10일이야. 야. 응, 얼마 안 돼. 이모 배에서 대기. 진짜로? 나 다음 주에 생각했는데? 아니야. 일주 반 남았어. 일주 반. 말도 안 돼. 오늘 마지막이었다, 그치 너네?
병원으로 가야지?
누가 이제 안 오지?
병원 못 와.
아, 왜?
면회 금지.
아, 조리원은?
어? 조리원도?
조리원 금지.
어, 너무해.
5시야.
근데 임신을 했다고? 대박이다.
피가 비쳐서 급하게 부랴부랴 병원에 갔어. 아,
그 사람 현실 친구 없지?
내가 봤을 때 없어.
없지? 그래서 지금 너네 거기에다가 집착해서 자꾸 여기다 쓰는 거지?
여기뿐만이 아니야.
단톡방이 또 한 거야?
그 병원에 있는 사람들 있지.
아.
내가
바쁘네!
아, 자식으로 인맥을 친구 사귀고 싶어서.
첫째, 나는 그게 있는 줄 몰랐는데 같이 소통할 분 찾아요.
외로워가지고. 자식이 아니고 안 외로워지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이 오픈 채팅방을 만드나 봐. 그런 방이 있다는 거지.
그것 때문에 임신을 원했던 거네.
그런 방도 있었고.
외로워서 그러네.
뭘 갚아?
아, 감론.
소리가. 어머, 그러니까 얘 웬일이야.
무조리. 누가 먹으려고 온 거야?
무조리?
어.
유네미 하와이컵 왜 이렇게 귀여워? 김 먹었잖아.
응, 나 김 먹었어.
김 맛있지? 김 맛있어.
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괜찮지?
나는 무에다, 아니, 무에다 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술안주 같지?
갈치르든지.
잘해.
잘해?
잘하는데 내 승이 안 찰 뿐.
바빠서 그렇지. 바빠서 그렇지. 장난 아니라며?
색동 한복 입고 앞에 나와서 춤추고.
가야 되지. 나 갈라고.
왜 해? 같이 한복 입고 춤추게. 예행 연습하는 거지.
야, 그럼 거기서 대여하자.
뭘?
한번 대여해서 세트로 대여하자.
한복. 학춤 학춤.
부채춤.
<laughs> 셋이서. 얼마 전에 엄마 칠순이라고 했거든.
야, 그봐. 네 자식 많으면 좋아. 네 칠순잔치 할 때 네 셋이서 네.
30년 후다 30년 후야.
그때도 내가 봤을 때 일하고 있었어.
내가 봤을 때 3년 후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
혜미야, 너 한국 사람이야?
한국 사람이지.
아, 혹시나 말한 거야, 그럴까 봐.
I'm Korean.
내가 가서 해야 되겠다.
280만 원 조선족. 야, 근데
조선족 280이면 그럼 한국 사람은 나 가서 해야 되겠다.
350만 원. 근데 그게 4년 전이야.
그럼 지금은 야 5, 600 받겠다.
아, 진짜. 아, 350이면 상주 못 한대. 진짜.
아, 나 가서 해야 되겠다.
너네 애들은 어떻게?
많이 컸잖아.
어, 팔목 나올 것 같아.
손목 보호대 끼고 와야지.
그게 남아있어, 소문 보호대가?
없어.
사야지, 사야지.
응.
난 돈 없어서 내가 해야 돼.
어, 너 네가 해. 우리가 할 거야. 걱정하지 마.
어린이집 빨리 보내면 되잖아.
응. 댄스를 딱 갔다. 근데 맨날 그 앞자리를 서.
그럼 뒤로 가야지. 뒤로 가야죠.
그렇지. 선도적이 없는 거지.
<laughs> 모르시네.
어.
맨날 그 앞에 서서 사람들이 다 그 아줌마를 엄청 막 주시했구나. 막 이래. 눈치를 줘도.
중간에.
오, 그건 다 보라, 다 들으라고.
자기는 그게 불만이다 이거지.
어.
보라고.
그러니까
그랬더니 아, 세다. 와, 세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90년생이야. 겁나 어려.
애기야.
애기야. 90년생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당황스러워.
그치?
아줌마들이. 아니, 거의 자기 이모 뻘인 사람들이.
그래.
얘가 어? 근데 이렇게 하실 문제가 아니고 제가 죄송해요. 제가 뭐 자리를 이렇게 다 정리했어야 되는데.
약간 그런 애들끼리 붙은 거야.
서로 약간,
그래.
빅미키네.
어.
대박이다.
그 너무 웃긴 거야.
어.
수업 처음 시작해.
얼굴만 그러네.
사람 야리고 다니는 거에 비해서 싸움을 못 하는 거야. 그러면서 선생한테 와가지고 또 이거를 막 이러는 거야. 그러면서 그날 막 흐지부지가 됐다. 그러니까요. 다 들어 다 봤는데 우리 계속 째려보던데 내가 그랬더니 어 맞지?
어.
그게 진짜 내가 진짜 황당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생긴 아줌마.
아, 너무 웃겨.
어? 나를 개똥으로 보는 거야 뭐야 막 이러면서. 근데 너 한테 가가지고 나무라고 나한테 나무라고 했다 어쩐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너무 웃긴 거야.
이게 뭐야, 진짜.
지 조카뻘한테.
그러니까, 얘 보고 어떡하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막
그러니까.
자기들 오늘 시간 돼? 말하면서.
점심
언니 나 미치겠어. 나 진짜 졸라 궁금해. 그래? 나 다시 한번 올라가 보자. 다시 올라갔지.
몰랐어?
어, 그니까.
그래 내가 집에 와서 이 얘기를 해줬다 했더니 아 근데 그 진이 엄마 약간 치와와 스타일이래.
어. 아, 그니까.
나서서 싸우지. 너무 재밌다.
너 내일 꼭 들려줘.
갈 거야.
끝나고.
나는 옛날부터 진한 샤프심을 좋아했는데 이 너무 연해. 내 말 안 들리냐? 야, 야, 내가 무시하냐? 아, 근데 이게 너무 연해, 이거.
왜?
그래서 뭔가 답답해. 어?
왜?
나. 바람을 불어.
아, 빨리 풀어!
조금 되지 않았어? 어야!
너 그러다 코피나. 아, 갑자기 너무 졸린 것 같았는데.
쓱싹.
책 핀 지 5분도 안 됐는데.
너무 졸려.
그만해, 그럼.
안 돼. 내가 본을 보여야지. 여보, 나 졸려.
아직 조금 하나밖에 안 했는데 안 한다는 건 말이 안 돼.
맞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띵.
그치?
Yes.
어. 괜찮아.
꺼버려야지.
처음으로 결혼을 했대. 맞아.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솔솔 머리는 보글보글 나 이렇게 나는 거야.
땀은 솔솔, 머리는 보글보글?
어. 주면 안 읽는다.
뭐라고?
웃으면 안 읽는다고. 알겠어?
알았어. 알았어. 안 웃을게. <laughs> 저 아니야.
빠빠빠빠빠빠빠빠. 호호. 쿵, 쿵, 따라 헤이, 헤이. 멋진데 캥거루는 몹시 기분이 나빠하며 대답했어요. 내 꼬리는 튼튼해서 꼬리.
왜 그 밑에 가서 불어넣어갖고 저러고 있지? 여보세요?
신경질 나.
알겠어. 아까 그거지? 뭔가 된다. 아, 일어나. 우리의 실력. 비주, 비주, 나 슈비주.
성지.
맛있어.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너 짱이다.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진짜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제일 짱 잘해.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어, 저 롱다리 진짜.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아, 진짜 잘해. 때려!
어우, 예쁘다. 이런. 피자 스쿨 스파게티 불합격.
스파게티 내가 먹. 아니 근데 구급차 먹으면 되는데 그 불났을 때 구조하는 있잖아.
아, 그건 오바지.
그 완전 그 엄청 큰 소방차 있잖아.
아, 그건 오바지. 사고 나기 딱 좋아.
먹어봐, 맛있어.
응.
아, 물었어.
어! 피자 합격. 맛있어.
그치?
맛있네. 피자 합격이야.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종이를 접어봐.
뭐 샴 쌍둥이급이야 지금.
직접 따라잡으면 더 재미있겠지?
컴퓨터는 혼자 할 수 있잖아요. 드래그 아래.
안 돼.
나봐 나봐. 내가 해볼게.
빨간 빛.
나봐 내가 해볼게. 이 마우스패드가 꽂아서 그래. 아싸.
비행기 아니야? 맞아. 맞겠지. 거기 해야지.
마우스패드 좀 사라 하나. 어?
응, 그래, 알았어. 사주면 돼.
네가 사라?
그럼 난 안 살 거다.
왜? 하나 좀 사라 지금 되지?
없으니까 안 사지.
네 돈이 많잖아.
없어! 진짜 돈 아껴와야 돼.
왜 아껴야 돼?
저금할 거니까.
<laughs> 저금할 거래.
우와, 비행기! 잘 잡았다.
아, 저거 놀랍다, 이거. 놀랍지 않아? 잘라줘?
아니 그.
맛있죠?
나?
난 이거.
나 이거.
내가
나 기술자 누르고.
와샤! 아버지, 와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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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샤.
감자됐다. 아, 웃긴데? 아니, 폭탄 떨어지는 데 조심해.
어, 폭탄 떨어져.
아.
나 지금 여기가 아프고 자기도 여기 아프고.
오, 맞다. 잠시만. 이거 전사 거 자기가 먹고 위에 거 전사 거 먹어.
이거?
어, 이건 내가 먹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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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깬 거야?
응.